단 하나뿐인 지구. 우리의 후손들로부터 빌려온 자연을 위해 우리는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면 더 깨끗하게 되돌려줄 수 있을까? 화학, 공학, 대기과학. 그렇습니다. 우리는 환경공학자입니다. 환경에 관한 것이라면 무엇 하나 놓칠 수 없는 우리는 환경설비의 연구개발부터 엔지니어링, 시공, 운영, 사후관리까지 모든 과정을 책임집니다. KC코트렐은 KC그린홀딩스를 중심으로 글로벌 네트워크를 이루며 환경 엔지니어링, 환경 서비스, 환경 산업설비 제조, 신재생에너지의 사업 분야로 구성된 전 세계 특별한 파트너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KC 글로벌 네트워크. 유럽 환경시장을 100년 이상 선도해온 로찌 코트렐. 아프리카 시장의 에너지 환경 프로젝트 개발, EPC, O&M을 공급하는 KC 아프리카. 중국 및 동남아 시장의 종합 환경 설비를 공급하고 있는 KC코트렐 차이나. 중국 내 신규 환경 설비 및 R&M 시장을 확장해 나가는 KC에너지 테크놀로지. 대만 환경시장에 최적화된 솔루션을 제공하는 KC코트렐 타이완. 인도 환경시장의 고도 성장을 주도하고 있는 KC코트렐 인디아. 베트남 최초의 종합 환경 엔지니어링 기업인 KC코트렐 베트남. 분체 이송설비 원천 기술을 보유한 환경 토탈 솔루션 기업인 놀텍 시스템. 사람과 자연이 하나 되는 지구. 이것은 KC코트렐의 세계적인 환경 전문가들이 만들어가는 미래입니다. 우리에게는 설계에서 컨설팅까지 다양한 고객을 만족시킬 수 있는 세계적 수준의 완벽한 솔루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집진 설비. 고객의 요구에 부합할 수 있도록 효율을 극대화한 집진 설비에는 이상적 가스 흐름을 확보하는 높은 신뢰도의 다양한 방전극이 적용된 건식과 습식의 전기 집진기가 있으며, 전기 집진기와 bag filter의 장점을 결합하여 KC코트렐만의 독자적인 기술을 적용한 EBF 집진기는 뛰어난 성능을 바탕으로 높은 효율을 제공합니다. 또한 터널 및 도시 지하 공간의 미세먼지와 공기를 정화하는 집진 설비는 한정된 설치 공간에서도 대량의 분진과 빠른 유속의 가스 처리가 가능한 최적의 설비입니다.
가스 처리 설비. 연소가스에 포함된 황산화물을 처리하는 습식 배연 탈황 설비와 질소산화물을 제거하는 배연 탈질 설비는 이미 많은 발전 플랜트에 적용되어 그 우수한 성능을 검증받았습니다. 반건식 유해가스 처리 설비는 반응탑 내부에 존재하는 분진을 제거하여 깨끗한 공기만을 대기로 방출하는 시스템으로 경제성이 탁월하며, 특히 포스코와 공동 기술 개발한 다이색은 소결 배가스 내의 분진, 질소 산화물, 황산화물, 다이옥신 및 중금속을 한 번에 제거하는 건식 배가스 청정 설비입니다. 회처리 설비. 발전소 및 각종 산업시설에서 발생되는 저회, 비회, 슬래그를 처리 이송하는 회처리 설비는 최적의 경제적인 시스템 설계로 2차 오염을 방지하여 깨끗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바이오매스 및 폐기물 에너지 전환 설비. 우리는 기존의 대기 환경 보호 기술과 에너지 기술을 접목하여 중소형 바이오매스 열병합 표준 설비를 개발하는 EPC 사업과 폐기물 에너지 전환 설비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 주택용 소형 발전에서 메가와트급 산업용 발전까지 설계는 물론 위탁 운영관리까지 수행하는 우리의 태양광 발전 시스템은 클린 에너지 공급과 지구온난화 방지에 크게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산업 설비. 독보적인 기술력과 풍부한 경험을 갖춘 KC코트렐은 설계, 생산, 시공을 통해 최적화된 산업 설비를 공급하며 O&M과 컨설팅 사업에 이르기까지 환경산업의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에 만족하기보다 적극적인 연구개발을 통해 내일을 준비합니다. KC코트렐은 CCS에 대한 장기적 투자로 지구온난화에 적극 대응하는 한편 환경 규제와 작업 환경 개선에 최선을 다하며 실제 설비 스케일의 테스트 타워 운영, 사용 후 중질유 탈황 촉매 재제조, 이산화탄소를 이용한 개미산 전환, 독립형 전환 시스템 기술 등 다양한 연구개발 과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설립 이래 대한민국의 거의 모든 발전소에 환경 플랜트 설비를 제작하고 영국, 터키, 남아프리카 공화국, 인도, 중국, 미국, 남미 등 전 세계 6천여 대의 환경 설비를 공급하며 세계적 친환경 기업으로 성장한 KC코트렐. 우리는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창조적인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글로벌 환경산업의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해 나아갈 것입니다. 자연과 인간을 잇는 생명의 길, 인간과 산업을 잇는 상생의 길, KC코트렐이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KC코트렐.